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들과 소풍 간다 해서 도시락을 사러 가는 길입니다. 네, 도시락 사러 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지금 큰일 났습니다. 저희 블랙포스 멤버들과 함께 만나가지고 소풍 가기로 했는데 도시락 싸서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침 6시까지 게임하다 자가지고 지금 제일 늦었어요. 도시락도 못 싸고. 근데 한 명이 도시락 안 싸고 그냥 김밥 싸간다 해가지고 같이 싸가려고요. 이따 봐요. 여러분, 진짜 큰일 났습니다. 문을 닫았어요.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다가 김밥집 발견해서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전 참치김밥 시켰고요.
안녕.
안녕.
늦었어요.
늦었어요. 친구는 기본 김밥 시켰습니다. 메뉴에 돈가스 김밥이 없는데, 돈가스 김밥, 돈가스 김밥. <laughs> 그런 거 지금 찾았어요.
친구들과 함께 먹을 도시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맛있네요. 약간 김밥이에요.
자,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오늘 아주
까맣네요. 오늘 까매요.
어? 박미리 씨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아, 예, 저희 오늘 여기 횡성 호수길 잠깐 놀러 왔어요. 그냥 주말마다 즐기는 일상이죠. 어머, 저기 마침 제 친구들도 있네요. 한번 가보실까요? 이게 블랙포스 멤버들끼리 놀러와서 밥을 먹게 해요. 안녕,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저희는 약간 영상에서는 이런 뇌 빠진 척을 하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비즈니스? 이런 멤버들처럼 똑똑하게 논답니다.
귀에 젓가락은 왜 꽂으셨나요?
하나 떨궈가지고 <laughs> 둘 데가 없어서 한 시식해보실까요?
대충 넘어가. 빠라바라빠 빠바라바라 빠바라바바 빠바.
아, 맛있게 먹어. 저희는 사이가 좋아요.
제 거는 참치김밥이에요. 참치김밥. 참치.
아, 김밥도 먹어. 야, 이 빡빡 김밥 먹냐? 정아.
자, 제가 사온 김밥이에요, 김밥.
아.
야, 그래 먹고 있어.
아.
김밥.
감정 가능해.
아.
나 젓가락 하나 더 있어.
아야, 그걸 왜 이제 말해?
나 그냥 먹을래.
나 이러고 있었는데. 야!
추워서 더 맛있어.
남들이 보기에 우리 뭐라 생각할까? 거지.
너무 슬퍼 우리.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괜찮아요. 우리 프로 유튜버. 체력 좋아요. 아. 아.
오!
당근으로 눈 건강 채우는 것보다 네가 컴퓨터 해가지고.
어! 어! 망을 더럽게. 아, 좀! 네가 애냐?
맛있네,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나 얘랑 뭐 있어?
타이타닉 전망대? 뭐 하는 데지?
따다다. 따다다다.
대충 넘어가.